수일 전에 백성들이 만나 사건으로 불평하여 큰 재앙을 당했는데 이번에는 리더십 그룹 사이에 갈등이 일어났다. 민족의 지도자인 모세가 구스 출신의 여인을 첩으로 맞은 실책을 빌미로 모세의 형과 누이이며 동시에 대제사장이요 여선지자로서 지도적 위치에 있었던 아론과 미리암이 모세를 비방하고 다님으로써 하나님이 세우신 모세의 지도력에 도전한 사건이 발생했다. 여기서 첫째로 하나님이 세우신 리더일지라도 완벽하지 않다. 고로 모세는 흠잡힐 만한 실책을 범했다고 인정해야 한다. 선민 중에서 존경을 받을 만한 여인도 있을 터인데 굳이 구스 여인을 아내로 취한 것은 바른 선택은 아니었다. 둘째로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모세를 위해서 진심으로 충언해라. 미리암과 아론은 모세가 하나님과 백성 앞에서 바르게 서도록 충언했어야 하지만 그를 흔들므로 인해 자신들의 입지를 사람들 앞에서 드러내려고 했다. 자신의 명예와 실리를 챙기려고 비난한 것은 모세를 세우신 하나님의 절대주권에 대한 어리석은 도전이었음을 알지 못했다. 올바르지 않은 비난이었기에 하나님은 이를 주도적으로 행한 미리암을 문둥병으로 치시고 칠 일 후에 치유하심으로 훈계하셨다.